그럼 다시 한번 불러봐.
가짜야, 가짜.
사장님이시네.
사장님이시네.
진짜 산타 할아버지 오시나 불러보자.
사장님 산타가 아니죠.
예준이가 안 불러서 안 나오신
예준이가 조금만 더 크게 부르면 오실 것 같아.
그런가 봐. 필라델피아까지 들리게.
하나, 둘, 셋.
아, 핀란드.
어떻게 그냥 가시면. 다시.
핀란드까지 들리게.
하나, 둘, 셋.
예준이 목소리 크잖아. 해봐.
하나,
그래, 그럼 그냥 가신대. 다시 마지막. 하나,
둘, 셋. 산타 할아버지.
소리 들린다.
이게 무슨 소리야?
오셨나 봐.
누구시지?
한 번만 더 불러볼까? 우와, 오셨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예준아, 잘 지냈어요?
괜찮아.
어, 그럼요.
그래, 그래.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그래, 그래, 그래. 자, 우리 예준아 들어가자.
다녀가신대.
할아버지 어디
자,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어이.
으쌰.
우와, 산타 할아버지시다.
예준아, 잘 지냈어요? 그래, 그래, 그래. 예준이 이제 밥 먹을 때도 혼자 먹고, 그래, 그래. 제자리에 앉아서 잘 먹지요.
네.
그래, 맞아.
그렇구나.
목소리도 큰가요?
오.
그 우리 예준이 목소리 들어볼까요? 목소리도 큰가요?
네.
어휴, 그랬구나.
우와, 진짜 크다.
그래, 그래. 앞으로 친구들과도 사이좋게 지내고 우리 부모님 말씀도 잘 들을 수 있지요.
네.
안 들려? 잘 들을 수 있지? 그래, 그래, 그래. 우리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줘야겠다.
우와.
자, 좋겠다.
자, 우리 예쁘게 포장해서 왔죠.
<laughs>
자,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준아, 뽀뽀해줘야지. 이리 와, 뽀뽀.
막 닦아.
왜 닦아? 그래, 그래, 그래. 자, 우리 예준이 사진도 한번 찍어볼까?
선물 들고 산타 할아버지.
그래, 그래, 그래. 자, 이리 오세요.
앉자.
으쌰, 자, 영차.
우와, 예준이 좋겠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
예준아, 여기.